오만 원권 돈다발을 손에 든 여성이 우체국 현금 입출금기 앞에서 불안한 듯 우왕좌왕합니다. 검찰을 사칭하는 보이스피싱에 속아 돈을 송금하려던 여성은 이를 수상하게 여긴 청원경찰의 도움으로 피해를 면했습니다.
씨디에서 현금을 오만 원짜리로 입금을 하는 것 같아 갖고 제가 이거 보이스피싱이니까 하시지 마시라고.
강릉의 한 사십 대 남성은 저금리 대출을 해준다는 전화에 속아 통장과 카드를 발급받았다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 보이스피싱의 가해자가 돼 경찰 조사까지 받았습니다.
다른 모르는 사람, 다른 사람 이름이 막 들어와 있더라고, 돈이. 황당한 기분이 갑자기 걸어가다가 뒤통수 맞은 느낌?
올 들어 강원 도내에서 발생한 보이스피싱 피해는 칠백십구 건으로 지난해 전체 피해 건수보다 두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. 피해액도 칠십구억 원으로 지난해 삼십사억 원보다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. 과거 어눌한 말투의 보이스피싱과는 달리 최근에는 정확한 표준어와 금융 관련 전문 용어를 구사해 피해자들이 현혹되기 쉽습니다.
누군가가 본인 명의로 지금 로그인을 했다는 말씀이십니다. 그죠?
또 조작된 기관의 허위 공문서나 정교하게 만들어진 가짜 홈페이지로 피해자들을 속이고 메신저를 해킹한 뒤 지인으로 속여 돈을 요구하는 등 수법도 날로 교묘해지고 진화하면서 피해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윤주입니다.